오늘의 국학 누벨레 제국입니다. 별이 땅에 새겨지고 삶은 신화를 닮았던 나라 누벨레 제국입니다. 남태평양, 지금의 뉴칼레도니아. 이곳의 바다와 섬 사이에 기원전 일 세기경부터 수천 년간 전해져 내려온 문명. 우리는 그것을 누벨레 제국이라 부릅니다. 정확한 제국의 기록은 많지 않지만 그들이 남긴 거대한 석상, 성소, 별의 길은 단순한 부족 사회가 아닌 우주와 조화를 이룬 고도의 영적 공동체였음을 말해줍니다. 누벨레 제국의 국학 정신. 이 문명은 건축보다 방향을, 문자보다 별자리를, 권력보다 공동체의 리듬과 자연의 소리를 남겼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언어가 아닌 의례와 침묵의 교감, 자연과 인간 사이에는 순응과 감사의 철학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섬은 작지만 우주의 심장일 수 있다. 이것은 단지 생존의 지혜가 아니라 존재 그 자체에 대한 통찰이었고 지금의 우리에게도 내면의 울림과 삶의 단순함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같은 시기 한반도에서는 삼한시대가 시작되며 마한, 진한, 변한 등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신성한 공동체 문화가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하늘과 조화를 이루는 천지인 사상, 말보다 예, 권력보다 덕을 중시한 수행 중심의 국학 정신이 생활 속 의례와 마을 공동체에서 살아 숨쉬고 있었죠. 누벨레 제국과 한반도. 남겨진 기록은 다르지만 두 문명은 고요한 의식의 울림으로 닮아 있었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자연을 배우고 삶 그 자체가 하나의 예였던 시대. 그것이 잊힌 문명 속 국학의 숨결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학은 그 고요한 문명들의 정신을 다시 잇고 있습니다. 기록보다 삶, 소리보다 침묵, 법보다 덕. 우리의 철학은 깨어있는 사람, 조화로운 공동체, 살아있는 정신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걷는 국학의 길, 그리고 우리가 이어야 할 인류의 기억입니다. 다음은 강과 별이 문명을 만든 땅 이라크입니다. 문자가 태어나고 법이 신의 뜻이 되었던 곳. 수메르의 숨결을 따라 국학의 기원을 찾아갑니다.